두 분이서 지금 몇 시에요? 한 시에 나가실 거죠? 서른 마리 잡으시면 두 분이서 서른 마리 조항. 자,
어휴, 쌍거리인가 무겁네.
아, 무거워요? 우와, 야, 쌍거리다.
야, 쌍거리네. 쓰리거리네.
쓰리거리, 쓰리거리. 야, 쓰리거리, 쓰리거리. 천천히 올리셔. 쓰리거리. 야, 쓰리거리 나와버렸어.
우와.
야, 쓰리거리 나왔어. 쓰리거리, 쓰, 뭐야? 얘 미쳤네.
이야.
야, 쓰리거리 탄생.
쓰리거리.
아, 사장님 축하드립니다. 스 사이즈는, 야, 투거리.
어우, 투거리.
와, 우와, 대박, 진짜.
Oh my god. Oh my god. Oh my god.
완전 대박.
Oh my god.
와,
야, 오늘 나오세요, 사장님 이쪽으로. 천천히. 나오세요.
와, 진짜 대박이다.
와.
오늘, 오늘 진짜. 날씨도, 날씨도 죽이네, 그냥 비 온다 오늘.
음. <laughs>
여기 고기 많네. 오, 많네, 여기도.
오, 사장님. 사장님 나이스?
엄청나.
엄청나. 투거리. 자, 투거리 가시죠. 오, 많이 치는데요? 오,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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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투거리 아니에요? 오, 투거치, 투거리. 그러지, 나이스.
돼지 잡았어.
너무, 너무 초반 스파트 올리는 거 아닙니까? <laughs> 이야, 저거 뭐냐. 엄청 큰데요, 저거? 빵빵하네.
늦자마자 세 마리 올라왔어.
예. 화이트 히트. 아, 찌낚시로. 찌낚시 어초입니다, 이거는. 찌낚시 어초 공략. 다, 어? 나이스. 사이즈 좋은 놈으로. 저 원정 가서 또 한 마리 다 잡아오셨네? 아, 사이즈는 좋네. 그죠?
오늘은 진짜 좋네.
예, 살살하니 사람도 없고. 좋네. 어, 입질. 잡지요? 오케이. 역시 낚싯대를 잡고 있으니까 나오는구만.
맞아.
앉아 계실 때는 안 나오더니. 나이스. 아이고, 야, 오늘 사이즈 괜찮다.
좋네요, 사이즈.
예, 예.
어, 사이즈도 좋고.
오. 야, 이거 돼지 우럭 나왔다, 돼지 우럭. 나이스. <laughs> 많이도 걸었네. <laughs> 나이스.
어, 앞에 있네.
아직 어디 있어요? 저기, 저기 로프 넘어서.
아니야, 로프 잡아.
와, 이것도 사이즈 좋다. 어초가 조금씩 멀어지고 있어. 예, 멀어지고. 에이, 또 방생하셨네.
거들려고 하니까 오네.
낚시는 단지 거들 뿐이다. <laughs>
아까 걔네.
아까 지금 그놈?
응, 아까 걔야.
이야, <laughs> 야, 여기 놓치지 마요, 이번에는. <laughs> 어? 나이스 캐치. 자, 여기서부터 요렇게 해서 어초 찾으세요. 자, 두 분이서 같이. 저는 여기를 훑어볼게요. 바로 앞에. 아니, 볼게요. 여기 이 정도. 잠깐만요. 예, 예.
뭐 또 멀리?
예, 약간 멀리. 아, 찾아야 되니까요. 그냥 찾아서 내가 드릴게. 아, 여기, 여기, 여기 있어요. 로프. 어, 여기 있다. 바로 입질 왔다. 네, 여기 앞에. 나이스. 어초 찾자마자 바로 한 마리 큰 놈으로다가. 이렇게. 자, 이렇게 해서. 역시, 나이스. 이렇게. 오호! 예. 잘 짚었습니다. 아, 준수한 놈으로. 나이스. 뽕돌 몇 호 쓰셨어요? 삼십 호? 오케이. 금방 가라앉으니까 금방 붙을 겁니다. 있어요. 오, 올라왔다, 올라왔다, 올라왔다.
올라오네.
그죠? 펌핑 너무 하지 마요. 입이 찢어져 버리니까. 나이스. 왔다, 시커먼 놈 올라온다. 엄마? 오호. 나이스. 또 사이즈 좋다. 와우. 야. 오케이. 야. 나이스. <laughs> 어, 사장님 또 왔다. 나이스. 사장님 또 포, 자기만의 포인트를 찾으셨습니다.
어, 사이즈 좋아.
와, 올라온다. 엄마야. 나이스.
어이, 좋아.
다 또 이 자리에서 또 수도 없어. 오케이, 오케이.
밑에 거 따먹고 위 거까지 왔어.
<laughs>
아, 한 번.
사모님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왔습니다.
자, 힘쓴다, 힘써. 다 올라왔어, 천천히. 아, 앞에 걸렸어. 살짝 내리고, 오케이, 올라온다. 라라라라. 올라와. 나이스, 좋아요. 중치. 아, 나이스. 오케이.
응?
오케이.
잘하네.
야, 잘 뽑아내십니다.
오늘 아주 제대로네.
와. 어, 나이스. 나이스.
계속 토닥토닥 하더라고요. 근데 토닥거리는데 약간 띄우니까 뭐네.
어, 예. 살짝 올리니까요.
네, 띄워놓으니까.
그러게요. 난 아까 너니까 안 나오던데.
어, 오.
와, 사람이야.
형, 투거리는 아니에요? 원.
우와.
와, 사이즈가 좋네.
좋네, 사이즈.
이쁘네, 이뻐. 우럭도 이쁘고. 입질. 그렇지, 입질. 아이고야, 오랜만에 또 포인트 하나 찾았다. 사이즈 좋은 거다. 드랙 차고. 아따, 야, 이거 삼십 분 그냥 넘겠다. 아이고야, 알았어. 포인트 하나를 더 접수를 했어요. 포인트 하나 접수. 저는 잡는 게 목적이 아니고 포인트를 만드는 게 목적이에요. 오케이. 포인트 찾았어.
나도 잡았지.
오!
<laughs>
어우, 중치네. 중치.
이십삼 번
아, 나 농어 잡았어.
예.
농어 잡았는데, 아, 바늘털이 해가지고 떨어졌어.
어디 있어요?
아까 그 새우 때문에. 아, 진짜 속상해.
농, 농어?
어.
얼마나 한 거?
아니, 이건 그냥.
육십짜리?
아니, 오십, 오십 정도 되는 거야.
새우가 농어 먹었어요?
예.
와.
다 나와가지고 털어버렸어.
오. 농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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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농어. 갔다 오겠습니다. 네. 농어. 뭐야, 뭐야? 아? 아. 아. 뭐예요, 뭐? 우럭? <laughs> 나오는 게 어디야, 그래도. 광어. 잠깐, 스톱.
애기가
뭐야. 좀 작긴 하지만, 그래도 광어. 응?
놓치면은 갑프로님 때문에 놓치는 거야.
오케이. 아니, 잠깐만. 대가리를 줘요. 나이스. 광어다! 와우.
야, 드디어 광어 잡았어.
축하드립니다. 드디어 광어 낚았네.
우! 나이스.
내가 오늘을 위해서
드디어 잡았네.
드디어 잡았어, 드디어. 조그마지만 잡았어.
두 분이서 지금 몇 시에요? 한 시에 나가실 거죠? 서른 마리 잡으시면 두 분이서 서른 마리 좋아.